그런 의미에서 쿠팡 조회수 급등 키워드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 시작! 네, 맞아요. AI를 쓸 줄 아는지 AI한테 이용당하는 사람인지에 따라서 앞으로는 이 격차가 엄청 벌어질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셀러분들께서도 AI를 잘 활용하실 수 있게 지금 이런 기능들을 마련을 해놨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고 데이터를 쉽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됐는데, 그 이유는 감사하게도 많은 멤버님들께서 저희에게 의견을 주고 계시기 때문이에요. 월 10억 이상의 중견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부터 대기업의 마케팅 담당자라든지 갓 시작한 초보 셀러분, 이커머스라는 큰 바다에서 곳곳에 몸담고 계신 멤버님들의 목소리와 그리고 멤버님들이 쿠파를 사용하시는 이 데이터로 보이는 이 움직임을 저희는 나침반 삼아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개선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AI 기능들은 스탠다드 구독에도 제공되는 기능입니다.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. 여전히 많은 멤버님들께서 어려워하고 계세요. 지금 저희 실시간 채팅에도 이 쿠파일럿에 이런 AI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다, 이런 말씀들을 주시잖아요. 참 많이 반성했습니다. 저희가 2.0 업데이트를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고, 업데이트 하는 동안에도 쿠팡 데이터 확보하는 게 더 어려워져서 지연이 됐었는데 여전히 부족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물론 쿠파일럿은 꾸준히 성장하고 지금 벌써 4,300명 이상의 멤버님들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, 이쯤 되니까 더 깨달았습니다. 훨씬 더 쉬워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초보분들부터 고수분들까지 전부 만족시켜드릴 순 없을까. 이게 저의 욕심이란 거는 알지만 스타트업 창업자인 저는 그런 문제들을 보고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전부는 아니어도 대부분을 만족시킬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때까지 고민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걸 라이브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. 쿠팡 조회수 급등 키워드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단톡방에서 멤버님들께서 좋다고 말씀하셨죠? 원한다고 말씀하셨죠? 제가 이런 키워드 관심 있으시냐고 여쭤보자마자 완전 칼답들을 해주셨습니다. 쉽고 맛있게 떠먹는 요플레처럼 급등 키워드를 떠먹여드리겠습니다. 이 키워드 가지고 쿠파일럿에서 분석하시고 AI로 이 키워드의 리뷰도 분석하셔서 꼭 괜찮은 시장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반드시 실행하셔야 됩니다. 오늘 라이브 주제가 뭐였죠? 시장 분석 이후에 리스크 없이 상품을 실제로 검증해보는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 꼭 실행하셔야 돼요. 실행 안 하시면 실행하실 때까지 제가 쿠파일럿 업데이트 계속할 겁니다. 이 데이터는 사실 쿠파일럿에 키워드를 검색하면 나오는 데이터예요. 저희 자체적으로 좀 누적된 데이터들 중에서 많이 오른 키워드들을 따로 뽑아낸 거예요. 그러니까 추천드리는 데이터를 보고 시장 분석을 하기 시작하시면 맨 땅에 헤딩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하실 것 같아서 지금부터 데이터 귀신이 키워드를 추첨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수만큼 이 키워드 추천 버튼을 누를 거예요. 중복이 나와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몇 번째 키워드인지 세야 되니까 몇 번째인지 숫자 채팅 쳐주세요. 알겠죠? 자, 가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 시작! 네, 첫 번째로 추첨된 키워드입니다. 캣닙볼. 네, 바지 사장님 0 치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첫 번째 키워드 캣니볼 조회수가 59%, 일주일 만에 59% 올랐네요. 네. 자, 0 치시는 분들 <laughs> 계신데 안 됩니다. 저 다 기억합니다. 네. 자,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 뽑겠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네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. 3번 맞추기에서 맞으면 공개하기. 핑크둘리님, 둘리 어머님, 재밌는 아이디어 주셔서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알겠습니다. 3번 제가 뭔지 슬쩍 보겠습니다. 저도 몰라요. 네, 저는 확인했습니다. 초성 퀴즈로 갈까요? 아, 알겠습니다. 초성 퀴즈로 가겠습니다. 20곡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 키워드는요, 다섯 글자입니다. 다섯 글자. 다섯 글자고 첫 초성이 키읔입니다. 크, 크. 키읔으로 시작하는 다섯 글자 키워드. 네, 맞추시면 그 즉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크라운산도 틀렸습니다. 크크크 치킨 아닙니다. <laughs> 쿠파일럿 아닙니다. 아, 다섯 글자고요. 커피 머신기. 커피 머신기 중에서 한 글자 동일합니다. 커피 머신기에서 한 글자 동일합니다. 콘드로이친 아니고요. 카모마일티 아닙니다. 커피 캡슐함 한 글자 동일합니다. 커피 캡슐함하고 커피 머신기 한 글자 동일합니다. 커피 머신기와 커피 캡슐함과 동일한 한 글자가 있고 이거로 시작하는 다섯 글자. 자, 저 마지막 글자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글자는 버입니다. 버. 더 어렵죠? 키읔 땡땡땡 버. 한 글자 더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코인 좀, 코인 좀. 네, 아니 코인 좀 뭐, 아, 너무 너무 웃겼는데, 네, 아쉽게도 정답은 아닙니다. 눈물이 앞을 가리. 오피스 커버. 두 글자 동일합니다. 오피스 커버도 두 글자 동일하고 커피 원두버도 두 글자 동일합니다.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? 컴퓨터 커버 두 글자 동일합니다. 키보드 커버 두 글자 동일합니다. 커버 두 글자 동일합니다. 네, 이거 아니다. 에어컨 커버. 맨 앞 글자는요, K입니다. 케 땡땡 커버. 케 땡땡 커버. 여기까지. 네, 케 땡땡 커버인데 그 케가 어인지 아인지는 <laughs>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어떠신가요, 멤버님들? 다음 달에도 진행해볼까요? 키워드 뽑기 재밌으셨나요? 네, 박수로 답변해 주셨습니다. 마지막 기습으로 하나 더 뽑고 닫겠습니다. 칫솔 살균기 21% 증가했습니다. 끝. <laughs> 자, 네.